네, 팔자입니다. 네, 3,000원 됐죠. 애플 3,000원이고요. 이게 뭐냐면은 신한은행 계열 어플인 신한슈퍼솔이 설치되어 있어야 되고요. 네, airdrop은 네, 신한투자증권으로 들어옵니다. 주사위 돌려가지고 100% 당첨이고 6월 4일부터 8월 30일인데 소수점이랑 해외 주식 신청이 돼 있는 분들이 해야겠죠. 만약에 안 돼 있다 그러면은 추후에 뭐 다른 거 줄 때 하는 게 좋겠죠. 이거 뭐 기껏해야 몇천 원밖에 안 되니까. 주사위 굴리고 받으면 됩니다. 6월 30날부터 8월 30날까지고 구독자분이 알려주신 이벤트고 신한투자증권을 보유한 신한슈퍼솔 회원 누구나 가능하고요. 네, 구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테슬라, TSMC 중에 최대 1만원인데 12영업일 10영업일 후에 입고라고 나와 있고요. 증권 신규 고객엔 1만원 상당의 해외 주택을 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선착순 100명, 1만 1,000명이고 기존 회원들은 그냥 주사위 돌려서 3,000원 나오는 거 받으면 되죠. 저는 3,000원인데 최대 1만원이기 때문에 애플 3,000원, 0.1159주. 3,000원이면은 네, 메가커피에서 라떼 먹을 수 있나요? 라떼 되나? <laughs> 모르겠네. 네. 링크는 여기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